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기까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빛 가운데 살지. 맞아. 아멘, 태민이. 그래서 우리에게 기업의 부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 유산. 아빠가 백억을 남겼어. 그럼 루아에게 백억이 와, 안 와?
월.
그게 유산인 거지.
네.
당연하지. 저런 초롱초롱한. 어, 지난주 백만 원 정도 예화하고는 상관, 저기, 격이 다른. 자, 기업, 유산이 왔어. 유산을 얻게 하신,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거야. 하나님 아버지가 유산을 주셔. 누구를 통해 유산을 우리에게 주셔서 믿는 자에게. 누구를 통해?
예수님.
맞아요. 일 달란트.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심으로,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으로 속량, 우리가 죄 때문에 우리가 갚아야 될 그거를 다 처리하셨어. 그걸 속량이라 그래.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원래는 하나님하고 하나님 아빠, 아빠라고 부르지도 않았고 우린 마귀 종이었는데 하나님과 우리가 자녀가 되었어. 자녀 관계가 됐어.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지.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나에게 있는 너에게 줄 유산을 다 가져라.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주신다고 에베소 일 장 삼 절에 말했어. 자, 봐. 다시 십이 절. 그렇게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해. 그 다음 감사하기를 원하노라. 그 다음 읽어볼까? 그가 우리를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자, 여기까지. 흑암의 권세가 뭘까? 어둠의 권세.
마귀.
그쵸. 지금 이 세상의 신이 누구라고?
마귀.
이 정도는 엔제이씨 다 알았고. 마귀의, 마귀가 이 세상의 신이야. 그러면 흑암의 권세를 부리는 자가 누구야?
마귀.
마귀야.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어떤 상태야? 흑암의 권세 가운데 퐁당 빠져서 죄의 종으로, 마귀의 종으로 이렇게 살고 있었던 상태가 우리야. 거기에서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 지금 방금 읽은 거.
아들의 나라로
거기에서 건지셨다. 건져내서, 여기 있잖아. 건져내. 물속에 빠진 거 이렇게 건져내는 것처럼 건져내사 어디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
그의 사랑의 아들이 누구야?
예수님.
예수님이 생, 속량 사역을 하셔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이 흑암에서 빛의 나라로 옮겨졌다. 이게 지금 너희의 상태야. 예전에 너희 집이 깜깜하고 어둡고 지하야. 아까 집 얘기 처음에 시작했지. 이민자, 불법 이민자 얘기할 때 지하야. 너무 습하고 너무 곰팡이 나고 너무 춥고 너무 더러웠어. 그런데 거기서 와, 어떤 호의가 베풀어져가지고 너희가 진짜 멋진 집으로 옮겨진 거야. 깨끗하고 바닷가도 보이고 산뜻하고 따뜻하고 안락하고 밝아 우선은 그 집으로 옮겨졌어. 좋아 안 좋아? 이게 실제야. 영의 상태가 여러분이 그 집으로 옮겨졌어. 그래서 이 옮겨진 상태를 마지막 뭐라고 그러냐면 다시 그 다음 옮기셨으니 다음에 시작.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자, 두 번째 단계가 뭐냐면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갖게 된 구속의 실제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갖게 된 그 지위가 뭔지를 확실히 알아야 돼. 그게 큰 믿음을 갖기 위한 두 번째 단계야. 지금 일곱 개 단계까지 가야 되는데 우리가 비아이알 해야 돼서 그때는 비아이알 설교를 해야 되는데 어쨌든 첫 번째가 뭐라고? 큰 믿음을 갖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믿음.
말씀은 절대 틀리지 않아. 말씀은 최고야 이거야. 두 번째가 뭐라고? 우리가 예수님 믿어서 옮겨진 상황, 옮겨진 구속의 실제인데 우리가 어, 구원받아서 이 받은 그 위치, 집, 집을 생각하자. 집. 얘들아, 다시 이제 집 얘기로 할게. 자, 그러면 우리가 옮겨졌다는 거 알았어, 몰랐어? 예수님 때문에. 지금 알아? 이걸 지식이야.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우리가 이 밝은 곳으로 옮겨졌어. 그러면 사탄의 나라에서 우리가 해방되었단 말이야. 그래? 그런데 내가 깨끗하고, 지금 우리 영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야. 깨끗하고 멋진 집에 내가 멋진 집에 내가 옮겨졌단 말이야, 여러분. 그런데 옆집 아줌마가, 옆집 할머니가, 아니 옆집 아저씨, 모락모락하게 생긴 옆집 아저씨가, 그 옆집 아저씨는 아직도 시커먼 사람이야. 누구를 상징하겠어?
마귀.
마귀. 그렇지. 자꾸 문을 두드려. 당신이 지금 여기서 살아야 될 이유는 없잖아. 그래서 무슨 황당함? 그러니까 아주 얘기도 안 해, 그 사람이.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어디서 밖에 나가서 지내다 왔는데 어떤 친구가, 예수님 안 믿는 친구가, 야, 너는 보잘것도 없고 별 볼 일도 없는 게 왜 이렇게 나서냐? 학교에서 얘가 뭘 잘해. 우리 한빈이가 뭘 잘한다고 해. 그런데 그 잘한 걸 잘하니까 내가 당연히 이렇게 외우는 거 한빈이 잘한다고 소문났고, 그치? 근데 외우니까 내가 국어 시간에 선생님이 이거 외워볼 사람에서 외웠어. 그랬더니 친구가 수업, 국어 수업 시간 끝나고 야 너는 왜 잘난 척하냐? 이렇게 안 믿는 친구가 얘기를 한 거야. 근데 한빈이가 별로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그게 콩 박혔어. 왜냐하면 그 친구를 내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였는데 쟤가 왜 나한테 저렇게 얘기해? 속상한 마음이 온 채로 집으로 왔어. 집에 와서 따뜻하게 편안하고 잊어버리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옆집 아저씨가 시커먼 아저씨가 막 두드리면서 뭐 잘난 것도 없는 네가 왜 여기 사냐고. 너는 여기 말고 저, 저기 뭐야 그 지하방으로 너는 내려가야 될 인간이야. 이렇게 막 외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문을 안 열면 전혀 상관이 없잖아. 근데 내가 소리를 안 들면 전혀 상관이 없잖아. 근데 그놈의 아저씨가 내가 속상한지 어떻게 알고 그 비슷한 얘기를 막 하는 거야. 마귀가 하는 짓이 그거야. 소-, 왜냐 마귀도 그 환경을 봤거든. 그래서 마귀가 속이기 위해서 작정을 한 거야, 한빈이한테. 너도 보잘것도 없는데 왜 잘난 척 해가지고 네 친구를 왜 괴롭혔냐? 이게 막 속에서 아, 이, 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보글보글보글하게 만드는 거야. 여기에 기름을 확 끼얹어 버린 거야. 그 나쁜 아저씨가. 그러니까 갑자기 기분 좋게 집에 있다가 하, 그렇지. 내가 그 베프를 만들고 싶었던 그 친구한테 내가 아, 그 친구를 속상하게 했지. 내가 다음부터는 국어 시간에 손도 드나 봐라. 내가 이제부터 발표도 안 할 거다. 내가 이제는 진짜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할 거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이제 얘 한빈이가 자기 수준을 확 낮추면서 거기에 맞춰서 살려고 결정을 해버렸어. 그랬더니 옆집 아저씨가 어떻게 알고 막 두드리면서 아, 괜찮아. 당신이 그렇게 생각하는 건 너무너무 좋은 일이야. 이 아저씨가, 이 아저씨가 뭔 일이래. 이 아저씨가. 그럴 때 계속 놔두면, 그 아저씨 계속 놔두면 되겠어, 안 되겠어?
근데요.
안 되겠지. <laughs> 웃기지? 근데 이게 우리의 영적인 실제야. 이럴 때 어떻게 하라냐면, 어떻게 하라고 말했냐면, 혹시 기억나? 여러분 쓴 것 중에 침범하지 마, 침범, 네모칸 해가지고 침범하지 말아라 했던 기억나 혹시?
네, 네.
여기 여기 이렇게 네모칸 했던 거 기억나? 믿음의 양식 했으면.
네,
네, 십이 일자 그지?
네.
자, 지금 이제 마지막 말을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속량, 예수님이 값 치러 가지고 어두운 데 있다가 밝은 데로 옮겨졌잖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졌잖아. 그 다음에 그게 옮겨졌어. 그래, 난 구원받았지. 거기서 끝하면 안 된다는 거야. 평, 여러분 평생 그래야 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다음에 내가 그 옮겨진 사실을 명확히 알지? 그 명확한 사실 위에 이제부터 말하기 시작해야 돼. 옆집 시커먼 아저씨 계속 말한다고. 우리가 세상에 살기 때문에. 그러면 마귀는 영체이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다 알지 못해. 그렇지만 우리 화는 환경을 보, 보긴 하거든. 그럼 걔가 속이는 자야. 지수야, 너가 얼마나 못생겼는 줄 알아? 말하기 시작해.
어, 아닌데.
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지수야?
아, 귀여워.
으, 나 왜 나한테 그래? 이렇게 울면 안 돼. 어떻게 해야 돼?
난 귀여워.
나는 귀엽거든. <laughs> 그렇게 곱게 말하면 안 돼. 시커먼 아저씨 마귀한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썩 꺼져.
꺼져.
어, 마귀한테는 약간 거, 거친 단어야 돼.
꺼져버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 썩 꺼져.
딱 꺼져.
내가 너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밟아버린다. 한빈이가 아까 한빈이 한빈이 맞지? 한빈이가 아까 그런 상황일 때 옆집 아저씨가 그래 네가 친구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알아? 막 이렇게 말하고 있으면 그때 내가 따뜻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옮겨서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마귀 새끼야 꺼져.
꺼버려. 꺼져. 너 따위 필요 없어.
나는 계속해서 말할 거야.
내 눈앞에서 꺼져버려.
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내 기억력은 더 좋아져서 앞으로 더 잘 외울 거야. 나는 더 사람들한테 호의를 받을 거야. 나는 더 잘 될 거야. 내 인생은 최고가 될 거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속이고 나에게 시기하는 모든 친구들에 대해서 나는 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거야. 내가 그런 상황에 속상해하지 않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나는 내 친구는 잘 사는 것 같고 막 엄마 아빠 용돈을 너무 많이 주고 나는 용돈을 받지도 않는 초딩인데 잼민인데 고이슬 형도 이제야 용돈을 줬거든.
샤미.
자, 필요한 거는 주지. 그치만 예, 아무튼 그래. 어쨌든 사람마다 집마다 다르잖아, 환경이. 그런데 아, 저 친구 너무 좋겠다 진짜. 아, 돈도 많고 그냥 막 카드로 써. 와, 좋겠다.
한 달에 구억.
우리 집은 뭐냐? 이러면 돼, 안 돼? 진리 안에서 생각하기, 진리 안에서 말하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옮겨졌다면 그 나라에 합당한 국민으로, 합당한 성도로 살으란 말이야. 프라이드를 가지고. 그래? 지금 우리 엄마 아빠는 쟤네 엄마 아빠보다 돈이 많아 보이진 않아. 그게 어때서? 우리 엄마 아빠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 가족은 하나님 믿는데 내가 하늘에 속한 모든 유산을 하나님 나한테 주셨거든? 그럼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재정을 내가 받아올 거야. 오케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성공할 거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이 최고인 것을 항상 말할 거야. 그래서 나는 실패하지 않아. 나는 감정적으로 속지 않아 라고 계속 말하라고. 지식에 구원받았어 하고 끝나면 계속 아까 옆집 아저씨가 두드리듯이 마귀가 자꾸 속인단 말이야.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리에 성경에 속하지 않은 뭔가가 들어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꺼져버려 해도 돼. 다른 데는 꺼지라고 하지 말고 마귀한테만 꺼지라고 해. 알았지 얘들아? 어, 다른 데는 고운 말 쓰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예화든 마지막 하나가 질병 나과. 여러분 감기 들 수 있어. 요즘 환결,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 이런 말이 막 들려올 수 있어. 환절기가 뭐야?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즌. 그러면 그때는 감기 한 번쯤 걸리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생각은 꺼져 그래야 돼.
맞아. 꺼져. 감기야 꺼져.
감기야 꺼져. 열나?
감기야 꺼져.
꺼져. 이렇게 해야 돼.
지금
내, 내 몸은 내가 관리한다. 아까 이게 여기 침범하지 마. 마귀야 침범하지 마. 얘가 화이트였으면 더 좋았을걸. 마귀야 침범하지 마 했지. 그런데 마귀가 하나 딱 해서 열, 열이라는 몸에 열이 나고 기침하는 걸 딱 줘. 그럴 때 마귀는 어떤 생각 주냐면 환절기에는 원래 감기 한번 걸려.
응 아니야.
생각을 딱 받잖아. 그럼 응 아니야. 맞아. 응 아니야. 마귀 꺼져.
응 아니야.
나는 건강하게 살 거야. 여기에 벌레가, 여기가 내 화단인데 벌레가 우리 집에 무화과가 있거든.
와.
어, 새벽 예배 끝나면 무화과가 제일 맛있는 무화과를 까치가 다 먹고 있어.
어.
그래서 새벽 예배 끝나자마자 무화과 익은 걸 우리가 먼저 따는, 따느냐 까치가 먼저 뜯느냐가 문제야.
그거 그냥 덜 익었을 때 따서 그냥.
아.
아, 그럼 맛없어. 그러니까 최상의 포인트를 잘 잡아야 돼. 근데 까치 그놈이 먼저 할 때도 있어. 근데 내가 예를, 예를 들어 막 아침에 새벽 예배 끝나고 와가지고 집에서 이제 뭘 하고 있는데 까까까까 까치 소리가 나잖아.
아.
그럼 막 문 열고 나가.
응.
걔가 왔단 얘기야.
응.
내가 딱 문 열면 걔는 훅 있잖아.
맛있는 건 다 챙겨. 맛있는 건.
내가 문을 열잖아. 바로 문 앞에가 무화과가 아니라 문 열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내 문 열 소리 들리자마자 까치가 푸푸푸푸 하고 날아가. 이게 그리스도인이야. 마귀는 우리가 들어오는 것만 봐도 날아가. 겁이 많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에 대해서 겁이 많다고. 그러니까 질병이 오거나 어떤 안 좋은 일이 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꺼져라. 난 여기에 정복당하지 않는다. 여기 들어온 새야, 까치야. 여기 들어온 벌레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꺼져라.
저 벌레한테 해도 돼요?
해봐.
바퀴벌레한테 스프레이 뿌리면서 해도 돼요.
어, 해봐. 나는 그래. 나도 벌레 싫거든. 그래서
바퀴벌레한테 꺼져! 해도 돼요?
그건 모르겠어. 아무튼 나는 그 전에 어떻게 하냐면 우리 집에 지네가 이따만한 게 막 들어와.
바퀴벌레한테 꺼지라고 하면서. 어.
아주 놀라운 집이야.
너무 싫어.
그래서 내가 사방을 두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 여름에 벌레 나오지 말아라. 지네 나오지 말아라.
아까 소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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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바퀴벌레 나오지 말아라. 막 이러고 막 외, 외치고, 물론 나는 해야 될 방역도 하지. 근데 딱 한 마리만 들어왔어.
어.
그래서 내가 새벽 예배 가려고 하는데 얘가 문 앞 한 삼 일 전 얘기야. 그래서 저 졸린데 막 망치 들고 와서 저 망치로 깨요. 톡 하고 나는 새벽 예배 갔어요. <laughs> 뒤에 오는 목사님이 잡아서 변기에 버려주고.
나 이거 망치로
그리고 그날 비가 오, 비가 오고 다음 날은 이런 얘기하니까 좋아해. 비가 오고 다음 날은 지네들이 막 올라와.
아.
그래가지고 새벽 예배 끝나고 왔는데 이번에 까치가 문제가 아니라 계단 앞에 지네가 또 이만한 게 이제 그 앞에 있는 거야.
야.
그래가지고 옆에 조용히 옆에 있는 돌을 들어서 확 내리찍고 난 또 들어가지. 아직도 걔는 말라 비틀어서 돌에 붙어 있어. 네. 어쨌든 우리는 마귀를 이렇게 밟아야 돼. 알겠지?
네.
생각으로 우선 밟아. 마귀의 첫 번째 통로는 생각이야. 생각이 말씀 안에 굳건하게 서면 절대 우리는 지지 않는다. 기도어선 하나님, 우리가 마귀에게 출입금지야 라고 명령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학급 친구들이 평생 마귀에 대해서 대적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나라로 옮겨졌는지에 대해서 묵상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며 말씀에 의한 옳은 생각만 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네.